Around view 기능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크랙 간 거 전혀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연비가 거의 한 20km까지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스트도어, M핸들 등등 옵션 강화가 된 모델이기 때문에 M 스포츠 플러스에만 들어가는 퀄팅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네, 오늘은 연비도 좋고 옵션도 빵빵하고 그리고 중고차 시장에서 판매율 1등인 차량 다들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 5 시리즈 G바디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G바디 모델을 추천할 때 저는 18년 5월 이하로는 그렇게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18년 5월 이상인 차량들은 고스트도어, M핸들 등등 옵션 강화가 된 모델이기 때문에 18년 5월 이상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20d M 스포츠 플러스 후륜 모델이고요. 그리고 2018년 7월에 출고했으며 10만 1000km 주행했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앞선박 교환이 있는데요. 안에까지 뭐 인사이드 패널이나 휠 하우스까지 먹은 차량은 아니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엄청나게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판매 금액 2,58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 차량은 차량 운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속주행을 했을 때는 연비가 거의 한 20km까지도 거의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은 카본 블랙인 차량이고 낮에는 살짝 파란색 색상을 띠고 있는 차량이지만 밤에는 어두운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랗다고 해서 완전 파랑이 아니라요. 약간 블루 블랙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 라이트는 adaptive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시인성 또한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고요. 그릴 또한 블랙 유광 그릴로 변경해 주셨기 때문에 이 카본 블랙 색상과 너무나 알맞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M 스포츠 플러스 차량은 뭐가 다르냐? M 스포츠보다도 옵션도 많이 들어갔고 일단 이 M 스포츠가 들어가게 되면 앞범퍼 디자인이 더욱더 공격적이고 스포티하게 바뀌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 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M 스포츠 플러스라고 했죠. 플러스는 around view까지도 장착이 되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레이더 센서도 있는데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로 넘어왔는데요. 측면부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잔여량 7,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휠 컨디션 또한 상당히 완벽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썬루프 장착되어 있으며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옵션이 강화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문을 살짝만 닫아도 빨려 들어가는 거 볼 수가 있었고요. 바로 후면부 넘어올 건데요. 후면부 디자인은요, 이제 이 5 시리즈 G바디 테일 램프는 조금 심심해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 싸제로 100만 원 이하로 제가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신형 테일 램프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그 정도 튜닝은 조금 추천드리는 바고요. 뭐 지금도 사실 꿀리지는 않으니까요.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으며 전동 트렁크도 작동 확인해 볼 건데요. 전동 트렁크도 작동 잘 되고 있었습니다.
트렁크 내장재 상태 또한 훌륭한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널널합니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옵션과 시트 컨디션 한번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M 스포츠 플러스에만 들어가는 퀄팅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들 찾으시는 브라운 시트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은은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으며 시동 걸어볼 건데요. 네, 차량 관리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 마운트나 미션 마운트 안 갈아도 될 것 같아요. 진동 또한 현저하게 적고요. 네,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0만 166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변경하게 되면 계기판이 바뀌는 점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 M핸들이죠. 네, M핸들이 장착되어야지만 뭔가 M 스포츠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좌측에는 adaptive cruise, 그리고 가운데에 핸들 열선, 우측에는 핸즈 프리 기능, paddle shift, auto light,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매우 선명하고 밝기 조정 당연히 가능하고요. 핸들 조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around view 기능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intelligent safety 기능, 네, 안전 기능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버튼인데요. 이 5 시리즈의 고질병 중 하나가 공조기 크랙이 가는 단점이 있는데요. 공조기 크랙 간 거 전혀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반 M 스포츠에는 없는 기능이고요. 아래쪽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와 키 2개, 그리고 2개의 컵홀더, 전자식 기어봉, 스포츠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모니터링 시스템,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armrest 공간이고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 작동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장 내장재 또한 블랙이기 때문에 뭐 E클래스, 아우디 이런 애들보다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나는 차량이죠. 네, 2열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2열 옵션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2열 옵션은요, 2열 독립식 공조 에어컨 장착되어 있으며 2열 열선 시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는 ISOFIX가 있기 때문에 카시트 장착이 가능하고요. 전차주부는 카시트 흔적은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2열에는 탑승을 거의 안 하신 것처럼 2열 시트 상태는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 공간도 널널합니다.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보시죠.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음도 상당히 조용합니다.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본네트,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터, 그리고 조수석 휀다 단순 교환이 있지만 안에까지 먹지 않았고 금액이 저렴하다 보니까 그 맛에 사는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내 차 살 때 정성중고차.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